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살림 대전에서 지금 현재 이사장 역할을 맡고 있는 김인원입니다. 식농교육 활동가 과정에서는 전체적인 기획하고 그 다음에 총괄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후의 위기, 공동체 위기, 먹거리의 위기를 굉장히 절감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옥천에서 하는 식농교육 과정은 지역 먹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먹거리에 대한 인식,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지역 먹거리의 공동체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을 가진 활동가를 양성하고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먼저 이제 먹거리에 대한 인식, 그리고 지속 가능한 식생활, 그리고 그 배운 지식들을 가지고 현장에서 활용하는 방법들을 설계를 했고요. 대부분 지금 먹거리 관련해서 책을 쓰신 분들을 좀 모시고 강의를 지금 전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강자분들은 그 강의 내용 가지고 다시 또 토론하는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추장 싹싹 비벼서 그런 그 장터에 약간 좀 그걸 또 보강을 해서
그리고 저 때부터 급식 이런 거 많이 했는데 저는 그 중학교 때까지 너무 많이.
기본적으로 생산을 하시는 생산자분들이 많고, 먹거리 관련해 가지고 실제 현재 활동하고 계시는 분도 많고요. 20대부터 70대까지 굉장히 연령층이 다양하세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역시 먹거리는 뭐 세대를 막론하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연령층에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진짜인가? 라는 생각이 처음 의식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런 노래가 되게 많아요. 엄마
뭐 메밀 같은 것도 진짜 많이 되고요.
도회지에서 생활하면서 먹거리에 대한 이제 빈곤한 상황들 이런 것들을 많이 인식을 하고 거기에서 마을부엌에 대한 먹거리 기본소득.
지금까지 그 사이에 먹거리가 굉장히 많이 풍요로워졌고, 그리고 편리한 이제 식생활이 되고 있어서 저희가 사실 간과하기 쉬웠던 부분들을 이제 이 강사분들을 통해서 듣는 과정에서 어떤 분들은 들으시면서 약간은 불편함도 느끼시고 계시고, 그러면서 또 이제 몰랐던 것들, 그리고 그냥 당연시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본인의 좀 의식을 깨우는 그런 시간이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인 생활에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넌 말할 것도 없지만 그렇게 안 좋게 길러진 듣고 있는 가축들의 그림이 너무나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이 어떤 이 제안의 어떤 상충되는 이런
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주 강력한 온실가스 감축 대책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 늘리는 것만큼 재생 자원에 대한.
하고 국수 한잔 마시면서 같이 먹고 싶은 사람.
예, 먹거리라는 거 자체가 사실은 연결고리이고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이 공동체의 관계라는 것들을 인식을 하시고 그것들을 이제 각 지역에서 다양한 분들과 그리고 자연과 함께 더불어가는 그런 삶을 좀 생활에서 실천하시는 분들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생각들을 기반으로 해서 옥천의 그런 먹거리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그런 주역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